사도행전 백구십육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벨릭스는 바울이 주장하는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벨릭스가 유대인들과 그들의 종교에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았거나 로마 제국이 그리스도 예수와 그를 추종하는 종교 집단에 관해 예의 주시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어쨌든 벨릭스는 바울의 변론을 들은 후 판결을 연기하고 바울을 가둬버리죠. 물론 아직 범죄가 확정되지 않았던 탓에 어느 정도의 자유와 면회를 허락합니다. 그런데 며칠 후 벨릭스가 자기 아내와 함께 바울을 불러내어 만났고 바울은 총독 부부에게 정의와 절제와 장차 다가올 심판에 관해 가르칩니다. 바울이 다짜고짜 복음을 전한 것은 아닐 테죠. 벨릭스의 명령이나 부탁으로 이루어진 게 틀림없습니다. 어쨌든 벨릭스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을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나중에 다시 듣기로 약속한 뒤 바울을 돌려보내죠. 그리고 성경은 그가 바울을 자주 불러 이야기를 들었다고 기록합니다. 이쯤 되면 벨릭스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을 법도 한데 본문과 이후의 기록에는 그런 내용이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도행전 기록 이외의 일들은 전혀 알 수 없지만 본문의 기록만 놓고 보면 바울의 복음 증거에도 벨릭스의 회심은 일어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죠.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먼저 성경과 복음의 내용을 익히 듣고 이해하면 구원과 회심이 반드시 일어날 거로 믿지 마십시오. 구원과 회심의 역사는 수학의 원리나 물리 법칙처럼 딱딱 맞아떨어지는 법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구원과 회심을 보장하는 법칙이란 없어요. 거듭남과 회심, 한 사람의 내면에 일어나는 새 창조의 역사는 오직 삼위 하나님의 작정과 일하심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성경과 복음의 원리를 올바르게 그리고 상세하게 힘써 가르치고 정성껏 전하면 구원의 열매가 항상 일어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얼른 답이 나옵니다. 또한 본문의 벨릭스 총독은 선한 의도로 바울을 불러 복음을 들은 게 아닙니다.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무슨 뜻이죠? 바울한테 뇌물을 받아내려는 속셈으로 자주 불렀다는 뜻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람의 의도와 행위와 관계없이 누구든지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복음에 관심을 갖거나 귀를 기울이는 행위가 모두 선하다는 생각도 우리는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 교회에 출석하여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으면 교인들은 그를 추켜 세우며 칭찬 세례를 퍼부어댔을 테죠. 어린아이 같은 순진한 생각이 필요할 때가 있지만 어떤 때는 그것이 교회를 좀먹고 허무는 요소로 작용하기 일쑤입니다. 자, 그러므로 과도한 오지랖과 자신감을 경계하십시오. 그리고 제발 좀 속지 마십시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벨릭스의 음흉한 의도에 부응하지 않았고 자기 힘으로 그를 변화시키고 말겠다며 욕심을 부리지도 않았습니다. 속지도 않았죠. 오로지 그저 자신의 역할에 충실했을 뿐입니다.